주연 통삼겹.
삼성리에 있는 짚라인.
석모도 보문사 추천!
강화도 여행을 한다면 내가 추천해주고 싶은 장소, 명소 아니면 먹거리 가보시게요.
강화 우리 노는 날 같은 데 간다고 하면 요즘은 다리가 낮아서 석모도 눈썹 바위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 밑에 전경.
보문사는 언제 가는 게 제일 좋아요?
요즘 녹음이 우거져 가니까 요즘 가면 좋지. 딱 올라가서 바위 위에 조각돼 있는 미륵불 보고 참배하면서 그 내려다보는 그 바다 노을도 멋있고 새벽에 갔을 때도 너무 좋아. 간장게장 유명한 평간에 석모도 보문사 추천!
저도 석모도를 연애할 때 많이 갔었거든요. 그때 운동화는 꼭 필수예요. 생각보다 가파르거든요. 다음은 쉬는 날마다 강화도로 여행을 가시는 분이 계세요. 그분한테 오늘 가시는 여행 코스나 이런 거 좀 이제 여쭤보러 가볼게요.
그 루지에도 가면 위에 올라가서 타는 그 전망대가 1시간마다 180도로 회전을 해.
거기 가보셨어요?
그럼 난 5번 타서 가서 앉아서 있으면 온 강화를 다 싹 둘러보세요. 간선이라는 데가 있어. 간장게장 하는 집이라. 거기는 다른 집보다 좀 저렴해.
강화도 원래 간장게장이 유명해요?
응, 그렇게 간장게장.
응.
삼성리에 있는 짚라인 추천. 루지도 추천.
예. 이동할게요. 제일 추천하는 데 광성보. 구경하러 다니기도 괜찮고 또 역사적 의미가 깊은 곳이.
광성보는 언제 가는 게 제일 좋아요?
와도 좋은 것 같은데 겨울만 빼고는 다.
강화도에서 추천할 만한 맛집.
주연 생삼겹.
주연 삼겹살.
덩어리로 이렇게 딱 나오는데 썰을 때 보면 색감이 너무 좋고.
김치찌개 그냥 김치찌개 아니잖아요. 고기가 <laughs>
덩어리가 너무 많아서 2인분 시키면 다 많아. 주연 통삼겹 추천? <laughs> 아니 3초 해야 되나? 추천.
이렇게 같이 여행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평간의 된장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거기도 한번 가서 숙회랑 된장찌개랑 이거 한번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삼겹살도 아내랑 꼭 먹으러 가야 할 것 같아요. 현지생활!